気に望むなら手にできないものなんてない。
클레타팀, 이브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4강 데스매치 경기고요. 네, 3판 2선승제 할 겁니다. 먼저 라인업을 먼저 보시면 클레타팀은 후지와라노 모코, 호노, 뱁, 유지오, 클레타 있고요. 이브팀은 유우키 아스나, 이 선수가 나중에 들어온 선수인데 지금 엄청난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어요. 그리고 이브, 보어프론트, MSM 스피어, 그 다음 에버타임이 있습니다. 그래서 1팀 보면은 탱커 유저가 그렇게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극딜 돌진 메타로 갈 것 같은데 이 팀은 탱 힐이 되는 사람이 좀 있어요. 그래가지고 포워프론트가 잔다르크 같은 거 할 것 같네요. 그래서 먼저 1팀에서 밴이라고 하면은 쿠루미, 아니면 여차에서는 힐러 밴, 아니면 그런 거 밴하고, 2팀은 후지와라노 모코 선수나 클레타 선수 저격 밴으로 미소기 N에 밴할 수 있습니다.
근데 이 선수들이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어떤 걸 보여줄지 모르겠네요. 야, 워크방송 화질이 이 정도면 괜찮죠. 얼마나 더 많은 걸 바랍니까? 이게 그래도 HD 환경일걸요?
あの子もいいな、あの子もいいな、頭の中でいいことしてる。あなたはそれで満足ですか？叶えたいとは
네, 경기 시작했습니다. 역시 클레타 팀은 예상에서 벗어나지 않는 조합을 해주셨고요. 이브팀은 역시 이렇게 탱 뭐야.
大好き飲むハリセンボン、あなたはそれで満足ですか？叶えたいとは思いませんか？収めましょう妄想税、皆様の暮らしを豊かにするために。叶えたいたいたいを現実に、今未来来来を買い戻せ。あれしたいたい病も欲しがりも騒いたいたいたいのその向こうへ。そう汚い妄想は汚いお金で解決させましょう。 Yeah. 明日はきっと、明日はきっと、
일단 이거 끝나고 다시 한번 리방에서 화질 좋게 해볼게요.
あなたはそれで満足ですか？叶えたいとは思いませんか？
아, 여기서 잘릴 뻔했죠? 근데 이거 전혀 손해가 아닌 게 지금 보시면 힐러 지금 궁을 채우고 있거든요. 그리고 에네도 궁을 좀 채웠고요.
여기 엘릭 지금 궁 거의 다 찼고, 미소기도 이노리가 이렇게 궁이 많이 찼다는 건 많이 맞아줬다는 소리거든요. 이게 어떤 시너지를 불러일으킬까 기대. 여기 이브팀 보시면 여기 궁, 이노리 여기도 궁 많이 찼네요. 서로 소모전으로 가면 여기 쿠롬이 있는 팀이 유리하거든요, 사실. 여기서 이노리가 궁을, 네, 먼저 궁 들어가죠. 엘릭 반각되고 지금 궁 들어가면 어마무시한 딜이 나오거든요. 와, 128 데미지 이래서 힐러 녹고요. 다 녹습니다, 이거 지금. 아, 역시 다 쓸어 담네요. 네. 1경기는 클레타 팀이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
許せない。もう3億年ほど眠ってる。
이렇게 1경기 마무리합니다. 1대0 스코어.
そう、汚い妄想は汚いお金で解決させましょう。
1팀, 2팀 조합은 똑같습니다, 아까랑. <clears throat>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엘릭을 막고 알폰스가 공을 빨리 채워가지고 경기를 터뜨리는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 쿠루미가 엄청 복병인데 이게 공을 빨리 채워서 공을 쓴다면 이 팀이 그냥 무난하게 이기는 거고, 아니면은 1팀이 이기는 겁니다.
アルテミス発射。
계속 소모전 들어가죠, 두 팀 다. 군요. 공싸움 하면 1팀, 2팀 둘 다 유리한 거 사실인데 먼저 공 채우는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요, 사실. 그래서 지금 이노리 공 찾고 지금 에네가 공 채우려고 노력을 하죠. 아까 같은 상황을 노리는 겁니다, 지금.
여기 이분이 공 거의 다 채우고, 네, 이거 뽕 바로 줬죠? 지금 근데 공이 안 차가지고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. 네, 지금 NN은 공이 찼고 이렇게 다 터집니다. <laughs>
僕は
아, 지금 뽕 붙은 두 사람끼리 지금 대전. 아, 근데 역시 1대1로는 NL을 이길 수가 없죠. 자인이 안 맞으면. 또 경기 1팀이 마무리할 것 같네요. 여기서 이카루스 궁 피하는 판단 아주 좋았습니다. 1팀이 또 2대0으로 마무리합니다. 지금 이 팀이 자기 조합을 이용하지 못하고 있어요. 그냥 탱커가 있으면 같이 들어가가지고 같이 들어가서 같이 때리면 되거든요. 근데 딜러가 너무 살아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팀에는 계속 같이 들어가서 같이 패줘야 되는 그런 게 중요해 보입니다. 1팀이 자꾸 kiting하면서 mana를 먼저 채우거든요. 그리고 탱 있는 장점을 이용해서 그냥 한 번에 들어가서 한 번에 치고 빠지면 되는데 이게 안 되네요. 아, 여기서 이지스 좋은 위치에서 뽑았습니다. 아, 이렇게 kiting 나면서 계속 맞으면 mana 계속 차죠. 1팀. 같이 들어가서 같이 빠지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계속 가면은 mana만 채워주고 이게 되는 게 없어요. 이거 보세요. 봐봐. 미석이 바로 공 찼죠. 미석이 공 썼고 올픽션 맞았는데 지금 딜을 넣을 체력이 다 없어가지고 딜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. 여기서 그렇죠. 이렇게 같이 들어가서 같이 패요. 그러면 이길 수 있습니다. 이 팀. 이렇게 또 나눠지면 안 되거든요. 엘릭이랑. 궁.
許せない。
아, 여기서 이노 혼자서 반항해보지만, 아, 여기서 1팀이 여기서 지어가지고 2팀이 마무리하겠네요. 아, 1대2 스코어. 그리고 이렇게 하는 플레이가 아주 좋습니다. 탱커를 이용하는 게 좋거든요.
근데 유지호 선수가 엘릭을 계속 고집하는 이유가 없을 텐데요. 탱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조합이. 하지만 여기서 에네가 혼자 떨어지면서 이거 잘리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피가 없죠. 이건 엄청 안 좋은데요. 이거 도망가나? 이건 계속 달렸어요. 이거 계속 좀 아쉬운 판단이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4대5로 싸워야 되거든요. 지금 클레타 팀이 사리면서 궁싸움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싸움은 모르겠지만 에네가 먼저 잘려가지고 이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. 클레타 팀이. 여기서 보시면 궁이 다 차있거든요. 거의 다. 여기서 돌진 이노리 먼저 물죠. 아주 좋은 판단. 그래서 여기서 에어포스 궁 찼죠. 여기서 4인궁. 와. 하지만 다 들고 도망갑니다. 다 피가 없죠? 이건 경기 힘들어 보입니다. 클레타 팀. 이노리가 궁이 있는데 지금 올픽션도 빠졌고, 타츠마키 궁도 빠졌고, 지금 에드워드 엘릭 지금 진리의 문 열거든요. 이제 이거 한번 노려봐야 됩니다. 반각일 때. 근데 여기서 쿠로미 궁. 아이고, 역시 이게 좁은 맵에서는 쿠로미 궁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 이거 이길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2대2로 이브팀이 가져갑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서 탱이 있고 없고 차이가 나는데요. 이 좁은 맵에서는 탱커의 유무가 엄청 크거든요. 파이팅 하는데도 한계가 있어가지고 계속 계속 들어오면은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방금 같은 상황은 4대5라서 좀 더 집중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만화 채우죠?
이렇게 소모전으로 가면 알폰스의 체력이 없거든요. 알폰스 집중 케어 해주시고 지금. 아, 1팀 여기서 또 N에 잘리죠. 아, 아쉽습니다. 여기서 미속이랑 타츠마키 궁이 한 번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. 지금 빨리 잡아야 됩니다. 알폰스 혼자 있는데. 계속 나눠줘요, 딜러들이. 하지만 여기서 타츠마키 궁. 타츠마키 궁 들어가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. 4대3 상황 됐습니다. 지금 타츠마키 궁 노리고 있어요 지금. 아, 지금 쿠루미가 궁 쓸 때까지 안 쓰고 있죠. 아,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이거 아주. 아, 그렇죠. 지금 이렇게 궁 쓰고 딱 튕겨도 내고 넉백으로 잡아야 됩니다. 아우, 아주 플레이가 아주 괜찮았습니다.
時間通りよ。時間通りよ。
아, 이렇게 1대3 이거 경기 마무리 하겠네요. 먼저 칼레타 팀이 1대0으로 선점수 가져갑니다.